네, 여보세요? 아, 네네네네. 아, 내일 오셔서 하신다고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 내일 나한테 온다고? 빨리 자야지. 빨리 자야 돼. 아, 오늘 맞다. 귀한 손님 오시지, 오늘. 오케이, 구글, 조명 켜줘.
네, 조명 8개의 전원을 켭니다.
오케이. 귀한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준비를 다 마쳤고요. 이제 만나기로 한 시간이 10시인데 지금 현재 딱 지금 10시예요. 10시. 아, 이분을 제가 한 달을 꼬셨거든요. 와서 그림 좀 그려달라고 제가 한 달을 정말 부탁하고 꼬셨었는데 오늘 다행히도 저한테 배려를 해주셔서 오늘 10시에 촬영을 진행하도록 약속을 잡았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설레네요. 이게 R8의 낙서의 대서사시의 마지막 단계거든요. 어? 오셨다, 오셨다. <laughs> 잠시만요. 아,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잔뜩 챙겨 오셨어요?
아, 그림 몇 장.
아, 잠깐만요. 저쪽으로 예, 이동하시죠. 시간 딱 맞춰 오셨네요. 제가 오늘 모신 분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림을 정말 잘 그리기로. 그래서 제가 한 달 전부터 접촉을 좀 했었고요. 예, 한 달 전에는 조금 서로 이렇게 의견이 맞지 않아서 잘 되지 않았다가 제가 한 번 더 R8의 wrapping을 띄기 전에 R8의 그 디자인의 대서사시를 완성하고자 한 번 더 제가 삼고초려 해가지고 모신 분입니다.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린다고 소문이 났고, 저도 이 학생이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그림 그리는 영상을 보고 정말 반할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한 달 동안 제가 삼고초려 했겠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킴텐이라는 아이디로 활동하고 있는 그냥 학생이고요. 20살 학생이고 그냥 그림 그리는 <laughs> 사람입니다.
그림을 좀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저는 이게 사진인 줄 알았는데 그림을 그리는 동영상을 보니까 이걸 다 색연필로 하나요, 이걸?
예, 색연필로.
이야, 와, 이런 능력은 진짜 하늘이 주는 거야.
색연필의 적응 기간에 그린 그림 중에 하나인데 한 이게 세 번째인가 되는 작품이에요. 색연필로 그린. 이제 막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을 때 이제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을 때 그린 그림인데 처음에는 검은색 색연필에 숙련도가 없어가지고 기간으로는 좀 오래 걸렸어요. 2달 정도 걸렸고 정말 이거는 <laughs> 고생하면서 그렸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굉장히 좋은 도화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여기 있습니다, 여기. <laughs> 우리가 그림을 오늘 그리는데요. 뭐 어디 그런 데다 그리는 게 아니라 이 아우디 R8 여기 본넷에다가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리고 싶으신 거, 뭐 똥을 그리고 싶으시면 똥을 그리시고 다 그리세요. 그게 또 그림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또 예술가분에 대한 또 제가 예의이기 때문에 오늘 도화지는 크긴 커요. 근데 하고 싶으신 대로 그림을 그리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제가 볼 때는 재질이 잘 모르겠지만 종이 재질은 아니고 약간 캔버스 느낌 나지 않나요? 사람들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너 R8 이렇게 쓸 거면 나 주라고. 근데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본격적으로 세팅을 하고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하는 게 있나요? 뭐 옆에서 그냥 뭐 말동무 해주고 구경만 하는 거지 뭐. 오늘의 컨텐츠의 주인공은 우리 이 예술가 학생분입니다. 오늘 그릴 그림의 도안은 이겁니다. 진짜 멋있죠?